단기 사천사백이십일 년 아, 우리 양엠의 십이월 십이일 일요일 아, 태창로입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아, 우리 재벌 정라대장 재벌 나왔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입니다.
네, 아, 재벌 아주 예 파워가 넘칩니다. 자, 우리 성균이 나왔고요.
포항에 몇 안 남은 정통 라이더 마징가입니다.
아유, 멘트가 아주 식상합니다.
화이팅!
식상해.
화이팅! 화이팅!
안돼. 아, 마징가. 아, 마징가 마. 식상합니다. 식상해. 자, 우리 춘, 춘복이 나왔고요. 춘복이. 춘복이.
라라라라라라.
랄랄랄랄라. 나 스머프.
자, 그만하세요.
랄랄랄라. 열랄. 야, 육고기.
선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예, 한번 해, 해도 됩니다.
예, 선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육고, 육고기 스머프. 예, 육고기 스머프 중에 형이죠. 예, 춘복이. 춘복이 오늘 소감 한번 날려주세요.
아, 안 다치고 스무스하게, 예, 조심하게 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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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그 양엠이 오늘 저 우리 저 망년회가 있는 날입니다. 예, 망년회가 있는 날이라서 아, 네. 네, 잡아 돌리고 있죠. 네, 망년회가 있는 날입니다. 예, 우리 저 어, 우리 유튜브 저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우리 양엠은 자영업자들 돼 있고요. 저 식육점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포항에서 두 분이나 지금 저 춘복이 그다음에 있습니다. 자, 소를 한 마리씩 내놨습니다. <laughs> 오늘 네, 예, 저 소를 한 마리씩 내놔가지고 오늘 저녁에 예, 소, 소고기 이빨 쳐먹을 겁니다.
소상공인이죠. 소상공인.
오늘.
먹고 죽자!
<laughs> 이빨 씨발 묶어 죽자 씨발.
먹고 죽어!
자, 오늘 저 내려오면서 저, 저기 발광터 발광터 저 클럽 분들 오늘 전기 라이딩이라서 만나서 어, 그분들이 또 아이고 막 날도 추운데 우리 또 어, 준비한 에, 저 저 저 뭐야 어?
야. 오뎅.
오뎅 오뎅 아주 뜨끈한 오뎅으로 좀 자꾸 저 얻어먹고 그만큼 또 정비하신 거 지난주에 정비하신 거 우리 감사 말씀 드렸습니다. 자, 우리 저 지역의 양대 산맥 에, 발광터와 우리 저 양엠 에, 언제까지나 forever forever forever. 자, 서론은 길었고, 예. 그리고 또 울산에 울산에 알파인 야산 forever 영원하라! 야산 클럽 알파인 클럽 forever forever. 자, 천구백십구 년에 돌아가신 어른도 forever 일나세요, 일나세요. 예.
예, 주무세요.
자, 이제 그만하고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좀, 자, 여기 항상 자, 이제 해보고요.
예, 죄송합니다. 주무세요. 예, 아, 죄송합니다.
이제 서, 가보겠습니다. 네, 안전장구. 자, 시동 켜고 원, 네,
어르신 많이 놀랐겠다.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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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자, 원터치 시동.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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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네.
자, 국가시 좀 넣고.
자, 우리 그 전기차 사면은 저 나라에서 보조 저 시에서 해주지 않습니까? 이 자전거 전기차 장거전거는 왜 보조를 안 해주는 겁니까?
아, 글쎄 말입니다.
아니, 씨발, 다음은 얼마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까 제가 민원 좀 넣을까요, 회장님?
같은 전기인데 친환경인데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제가 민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나 민, 자, 민원하면 또 우리, 자, 출발하시죠. 아, 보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출발하시죠. 네네, 출발하겠습니다. 고고! 야! 자! 자, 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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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나! 후후! 후! 잘 탄다, 춘복이! 야, 코너 부드럽네. 누구한테 배웠나, 춘복이? 아씨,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에? 뭐라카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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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전기로 두 발이 쳤는데요. 아, 어필하고 또 타다 보니까, 아이고, 막, 내년이면 우리 오십세 살 되는데, 아이고, 막 다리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다운할 때도 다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 차바리 하면 좋은데, 어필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리 많이 힘듭니다. 에, 아이고, 막 춘복이 잘 탄다. 헤.
아, 섰다 갈까요?
네.
아이고, 마. 아, 빠르다. 하, 하. 예. 아이, 마, 좀 쉬어야 된다. <laughs> 아씨. 아, 미끄러질, 미끄러질 뻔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지금,
스톱. 아, 자, 바위강터 후미분들이, 아, 내려가고 있어서, 아, 스톱하고 있습니다.
지금 왔어요.
자. 아, 아, 친구가 내려오겠지 뭐. 자, 편집이 안 되는 관계로 어, 춘복이가 노래, 예, 노래 한 곡 부르겠습니다. 춘복이 고향 노래.
자, 반주 들어가겠습니다.
뭐 스모프도 괜찮고. 춘복이 고향 노래 몽골 몽 가 고고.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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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저 발광태 전기 라이딩입니다. 아, 저분들 한 열 분 정도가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광트 분들, 아, 상당한 고수들이 많지요. 예, 많은데, 아, 지금, 아, 신입이라든가 후미분들은, 아, 때문에 앞에 고수분들이 같이 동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죠. 자, 스톱 스톱 스톱. 천천히 천천히 스톱. 자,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죠. 자, 그래서 자, 지금 막간에 어디 가는 거니? 자, 자, 우리가 저, 저분들 갈 때까지, 어, 우리 제가 편집을 못합니다. 편집 못하기 때문에. 자, 춤춰, 춤춰! 아, 댄스 타임!
아, 댄스타!
막간에 댄스 타임을 아, 시작하겠습니다.
아, 댄스타!
막간에 댄스 타임!
아, 흔들어, 흔들어!
자, 댄스 타임! 댄스 타임! 댄스 타임!
아, 흔들어, 흔들어!
댄스 타임! 자, 댄스 타임!
흔들어, 흔들어!
헤이!
아, 이거 미친 거죠?
빠바빠빠바빠!
아!
빠바빠빠바빠!
헬로 오바이트 나올 것 같아요.
빠빠바바빠바바빠바바빠바바바! 다라라다를 홀로 나는 새야 새야 내 짝을 잃었나 하야 받아 새야 오호호 나라는 바야가 흘러나는 새야 새야 내 짝을 잃었나 하야 받아 새야 오호호 모두 다 가고 없는데 헤헤 내 헤레.
와, 이렇게!
아이고 씨 아 힘드네.
힘들어. 나이 먹으니까 힘들어, 있네.
아이고 씨 아이고 힘들다 씨.
아, 이거.
자, 자, 발광타분들, 제가 편집을 좀 배워야 되는데 편집을 못하는 방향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요 사이에 좀 발광타분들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거를 우리가 이제 기다려줘야 되기 때문에, 자, 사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발광터분들은 상당한 그 실력을 가진 고수주, 고, 고수들인데 후미분들, 신입분들을 데리고 가느라고 앞에 정체되고 있다는 말씀, 제가 또 서로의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기본 말씀드리고요. 자, 이런 그 자전거는 이런 부분이 아름답지 않나 생각합니다. 잠시도 우리 퍼포먼스의 달인, 아유 귀여워 죽겠네요. 네, 귀여워 죽겠습니다. 앙, 앙, 어우, 이제 금방은 한 마리의 두더지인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귀엽습니다. <laughs> 예, 한번 돌려주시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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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핑클 노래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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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엽어, 귀여워.
아, 네.
<laughs> 자, 자, 지금, 지금 저, 아직 갈 때 안 됐습니다.
아, 부끄럽습니다. 아,
지금, 아, 저 후미가 있기 때문에, 또, 어? 다 있다고? 어딜 다 있어? 다 모여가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려야 되지 않나. 그, 그래, 그럼 뭐, 우리 다 모여가야 돼. 우리 재미없잖아. 그래, 기다렸다가 지금, 막간에 우리 구독자님도 노래, 노래 하잖아, 지금. 자, 노래 한 곡 해줄래? 어. 노래 못해? 그럼 뭐해? 장기자랑 한번 해봐. 아무것도 못해. 동물의 모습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전 자기밖에 없어.
아유, 저런.
아니, 할 수 있어, 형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춘박이!
아,
춘박이 뭐해?
아래.
저. 보여줘, 보여줘.
아,
자, 자, 배터리 다 됐어.
제발 보여줘.
아니, 나 자전거 같이 배터리 다 됐어, 이제.
아, 그래. 아, 아, 힘들지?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근데 저기 뭐야, 요번에 어, 저 인터뷰를 합니다.
아, 나 배터리 다 됐어.
저, 저 양엠의 정다대장님. 아, 요번에 저 일 년, 몇 년, 삼, 사 년을 지금 양엠을 끌고 오셨는데, 어, 계속 연임하실 것인지.
아니.
연임하셔야죠. 정다대장이.
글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연임하는 걸로. 아, 그리고 요번에 그래서, 어, 지금 뭐, 사이보그라는 말이 있는데, 예, 그거는 뭐, 어떻게.
예, 이게, 어?
밑에도 거치고, 아, 아유, 아, 죄송합니다.
그걸?
아이고, 구독자님이, 제 구독자님이 사십오 명인데, 사십오 명이 한테는 알아도 안 될까요?
아, 아, 여자분이 있으면 또 참.
예, 저건 없습니다. 아, 예, 예, 아유, 오분에 그, 저기, 어, 여기, 여기 하시고, 위에도, 위에도 견적, 견적 얼마나 서울 가서 하셨죠?
아, 다행이다. 화장을 하죠. 예. 예, 강남 압구정동.
어. 아, 규동동에.
예. 여기 대로변에서 여기 쫙 성형외과가 그냥.
아우. 그래도 뭐, 살아, 그냥 생긴 대로 살아도 되는데, 그렇게 항상 끊임없이 노력하시면서, 그렇게 저 자기 개발을 한다는 것이 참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네. 그리고 돈도, 아이고, 그러니까요.
집사람하고 너무 오래 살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 face off 해줘야
어, 너무 어, 땡겨가지고, 지금 밑에, 밑, 밑에, 밑에 요거 주름 제거하고, 위에 땡겨가지고 하시고, 예.
네. 전문용어로 눈밑 지방 재배치라고 하죠.
그리고 여기 위에 여기 당기는 거는요.
아, 이마 거상.
그 전문용어로. 이마 뭐요?
이마 거상.
이마 거상. 아하.
예.
한 달 동안 자전거를 못 탔습니다. 그 정도로 하면서 자기 개발을 한다는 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많이 굶었죠? 예. 고름 나옵니다.
아유, 예. 아이고, 막 그 좋아하는 자전거, 저 좋아하는 자전거를 <laughs> 참아가면서, 요 지금 올 이천이십일 년도는 고추 수술하면서 세 달, 두 달, <laughs> 두 달, 에, 얼굴 또 이게 face off 하면서 또 두, 한 달, 아, 세 달 동안, 예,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또 예, 퍼포먼스 또 뛰면서 그 이부 리그 사람들하고 타면서 뭐 보여줄라 하다가 손을 다쳐가지고 또 한 달 반.
고름 나옵니다. <laughs> 한다.
아, 그렇죠.
아,
아, 이천이십일 년도는 참 액땜, 액땜 다 버리고 이천이십이 년도는 좋은 일만 있고, 예, 그 다음에 자, 좋아하시는 자전거 계속 탈 수 있도록, 예, 좋은 일만 생기 바라봅니다.
다사다난한 한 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좋은 일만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와!
화이팅!
왜?
와!
왜? 자, 마징가죠. 마징가. 예, 마징가. 우리 마징가님, 어휴, 마징가님은 참 한간에는 사람을, 그 회원들을 여러 죽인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너무 많이 타기 때문에 이 주위 사람들을 <laughs> 힘들게 하면서 자신은, 자신은 더, 아, 단도리를 한다는 말이 있는데, 그거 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정통 라이더로서 아주 안전하게 타는 게,
네. 정통 라이더였으면 전기를 사지 끝까지 안 사셨어야죠. 전기를 사셨잖아요.
네,
사시고 메리다 팔백팔십짜리를 사셨잖아요.
네.
사신데 어떻게 정통 라이더를 계속 하신다는 것입니까?
어, 자전거는 전기지만 제 몸과 마음은 정통 라이더입니다.
예, 정통입니까?
네, 항상 올마를 지향하고,
아, 정통입니까? 적통입니까? <laughs> 어른은, 어른은 지금 두 분 그냥 뭐 적통 맞죠?
네, 가시죠 회장님.
예, 저, 적통. 아니, <laughs> 아니 지금 가져갈까요?
<laughs> 출발할까요?
예. 아니, 왜 인터뷰를 거부하는 관계로 <laughs> 가보겠습니다.
출발할까요? 가시죠.
네, 가보겠습니다. 아, 네, 구독자님. 아유, 제가 편집을 못해서 편집을 잘하면은 요런 사이에 딱 끊었다가 다시 하면 되는데 아직 그걸 못 배워가지고. 네, 계속. 자, 출발할까요? 네, 고고고! 하!